지난 여름 강원도 정선에 있는 파크로쉬 리조트에 다녀왔어요. 지금은 한겨울인데 여름 영상이네요. 눈 쌓인 강원도를 상상하면서 봐주세요. 파크로쉬는 이번 평창올림픽 때 관계자 숙소로 운영하다가 이제 일반인 대상 리조트로 운영된다고 해요. 숙소 전체적으로 오픈한 지 얼마 안 돼서 깔끔하고 쾌적했어요. 방도 엄청 넓고 깨끗하더라고요. 방에는 큰 창이 나 있는데 창밖으로는 산 전망을 바로 즐길 수 있었어요. 웰니스 프로그램은 파크로쉬만의 특별한 점이에요. 리조트 내에서 명상이나 요가, 아트 수업을 들을 수 있더라고요. 여기서 웰니스 프로그램 상담과 신청을 할 수 있었습니다.
루프탑에서도 별 보기나 계절에 따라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는 것 같았어요. 저희가 간 날은 아쉽게도 비가 왔지만 여기에서 주변 산이나 하늘을 바라보며 쉬고 있으면 정말 힐링될 것 같아요. 조식이 포함된 숙박으로 예약해서 아침도 꼬박꼬박 챙겨 먹었습니다. 과일부터 달걀, 베이컨 요리 등 아침에 먹기 좋은 메뉴들로 실속 있게 구성되어 있더라고요. 파크로쉬 레스토랑은 이탈리안 로시카페와 한식 파크키친이 있어요. 둘째 날은 파크키친에서 한식을 먹었는데 깔끔한 플레이팅과 맛이 좋았어요. 가족, 연인과 연말 새해 여행을 계획 중이시라면 겨울 자연 속에서 평화롭게 보내시기 좋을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차분하고 힐링과 숙면에 초점을 맞춰 섬세하게 배려된 공간이라 저희 부부는 너무 만족스러운 시간이었습니다.